나래 상상놀이터의 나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엄마도 나가셨고 동생들도 유치원에 갔어요. 그래서 저는 집에 혼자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오늘 뭐를 할까 하다가 영상을 찍어 올렸는데요. 이제 하루하루 이제 저희 상상놀이터에서 올릴 거고요. 저희 이제 상상놀이터에서는 이제 장난감 재밌는 소개, 그리고 만들기, 그리고 다른 데 놀러가는 그 체험 영상도 할 거예요. 오늘 그래서 저는 이제 상상놀이터가 좀 안 될 것 같고 오늘은 좀 심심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 사탕 두 개를 리뷰하려고 해요. 사탕 두 개를 리뷰하는 건데요. 잠시만요. 가져올게요. 여러분 가져왔어요. 아주 둘 다 맛있는 사탕이에요. 짜잔 짜잔. 맥주 사탕과 롤리팝 사탕이에요. 롤리팝. 여러분, 그래서 말인데요. 제가 이제 구독자 수가 늘으면 제가 이벤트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이벤트는 저 총 5분들, 한 영상에 5분들밖에 못 드릴 것 같고요. 지금 화면이 완전 밝죠, 여기 조명 때문에. 한번 그럼 얘부터 먹어볼게요. 다 손톱이 살짝 얇아서. 오늘 제가 원래 아침 일상을 올려줬었는데 지금 아침이 살짝 지났어요. 지금 이제 9시 25분 정도 됐는데 어저께 두 번째 영상을 본 여름이님이 한번 댓글을 올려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구독자 7명의 수도 가까이 돼 있는 것 같고요. 저희 유튜브 하나를 더 하시려면 이제 나라나래 TV라고 치시면 나오고요. 다나튜브 진님은 사라졌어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각자 개인 채널로 하고 있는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맥주 사탕이에요. 콕콕콕콕콕. 얘도 아니고 맥주예요. 맥주. 따봉뽕. 먹어볼게요.
역시 사탕은 마트 사탕이에요. 뭔가 시큼하면서 새콤달콤한 그런 향이고요. 머리 좀 다시 묶을게요. 머리가 좀 엉망이에요. 오늘 머리가 끌고 나와요. 잠깐만 좀 긁고 나오셔. 이렇게 살짝 위에 부분 톡톡 터지고 밑에는 그냥 무슨 사탕인지 모르겠지만 맛있는 사탕이에요. 위에 너무 시큼해요. 오늘은 이것만 리뷰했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롤리팝을 리뷰하겠습니다. 아우, 안녕. 안녕.